Hello, do you say English? How do you feel today?
안녕, 서야.
How do you feel today? How do you feel today? How do you feel today?
안녕, 안녕.
Wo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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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nder.
Wonder, 우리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웠어요. 근데 우리 서희는 날씨와 상관없이 기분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How do you feeling? 기분이 어떻어요?
I'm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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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곱하기 무제한 fantastic.
너무 기분 좋은가 보다. 그지? 무슨 일이에요?
이번 주 일본 여행 가요.
언제 떠나요? 이번 주 언제?
이번 주 일요일에요.
우와! 그럼 다음 주에는 우리 반장님, 부재가 있으실 예정인가요?
네.
<laughs> 자, 반장님이 엄청 반은 친구들이 엄청 그리워할 것 같은데. <laughs> 자, 반장님, 빨리 돌아오세요. 알겠죠? <laughs> 자, 목소리 내면서 출발해보자.
Let's go!
좋아요. 즐거운 여행 되길 바랄게요. 자, 이번 주도 어김없이 열심히 해줄 것 같은 우리 서희 24일, 25일 이후로도 27, 28, 12월 1일, 12월 2일 누가 그녀를 막을 수 있겠어요. 너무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유닛 5 시작해보도록 하죠. 목소리 듣고 오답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멋진 목소리도 기대해보죠.
Their body form.
오, 진짜 멋있다. 발음 어떡해. 정말 예쁘네요, 발음이요. 자, 유닛 테스트까지 전부 다 맞아줬어요. 이거는 perfect score as well. 항상 이렇게 잘 맞네요. 자, 우리 컨텐츠로 가러 가보자. 코러스 reading부터 출발해보죠. <gasps> 이야, 읽을 수 있겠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을 수 있겠죠?
네.
가볼게요.
Camels have special body parts to survive in a desert. Desert.
좋습니다. Desert죠. 디저트는 먹는 거. <laughs> 자, desert입니다. 이거 조금 약간 격한 표현인데요. 나 더워 뒤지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desert라고 해줘. 알겠죠?
Desert.
이제 어렵지 않겠죠? Desert. 좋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무슨 뜻일까?
낙타들은 사막에서 살아남기 위한 특별한 몸 신체 부위가 있어요.
그렇지. 신체 부위가 있어요. 자, 뭐뭐 하기 위한이라는 뜻을 너무너무 잘 해줬어요. 자, 이렇게 생긴 거 뭐라 그러지?
투부정사요.
맞아요. 이게 뭐뭐 하기 위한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얘는 용법은 부사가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부사적 용법입니다. 알겠죠? 부사적 용법 안에는 상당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배우는 건 뭐뭐 하기 위한이라기 때문에 목적에 해당하게 됩니다. 알겠죠? 그죠?
뭐뭐하기 위한이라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것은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그죠? 앞에 명사가 무조건 오게 돼 있는데요. 부사적 용법 또한 앞에 명사가 있을 수 있어요. 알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적 용법과 부사적 용법을 잘 해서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좋아요. 그러면 우리 낙타들은요, 사막에서 살아남기 위한 특별한 신체 부위가 있다 그럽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고 해석해 볼까요?
One of these is their padded feet.
해석해 보죠.
그중 하나는 이것 얘 뜻
이것들 중 하나는, 그지?
이거 얘 뜻이 뭔가요?
이것들 중 하나는 Paddle, 뭔가 물 웅덩이가 가득한 발이랍니다. 그지? 그들의 물로 가득 찬 발이 있어요. 그죠? 그 다음.
Those feet help them walk on the soft sand.
해석해 볼까요?
그 발들은
그 발들, 그 발이라고 하면 되죠.
부드러운 아, 그 발은 부드러운 모래를 그들이 부드러운 모래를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지? 그 발은, 그 발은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오늘 배울 건 help입니다. Help 다음에 them, 이것을 뭐라 그러죠?
어,
목적어고요. 그지? 명사입니다. 자, 그러면 목적격 보어로 뭐가 왔는지 한번 읽어볼까?
Walk요.
Walk. 그럼 얘는 품사가 뭐야?
얘는 그
품사가 동사 원형입니다. <laughs> 동사 원형이에요. 그죠? 자, 우리 help는요, 몇 형식이냐면 5형식에 가능하거든요. 자, 5형식이었을 때 5형식 어떻게 만들지?
주어, 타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요.
그렇지. 타동사까지 대단한데요. 자, 목적어가 있고요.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요. 그죠? Help는요, 목적격 보어에 뭐가 올 수 있다? 동사 원형 혹은 또 하나 또 올 수 있어요. 선생님 뭐라고 쓰지?
얘가 to 플러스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자. Verb, 동사를 얘기하는 거야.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준사역 동사로 지키다도 되고 도와주다도 되는 겁니다. 이해가죠? 그지? 오형식일 때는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혹은 또 뭐가 올 수가 있다? To 부정사. 두 개 다 가능합니다.
to.
이해가요?
네.
네네네. 맞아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써주는 이유는 그냥 빨리 쓰기 위해서 해주는 거야.
네.
알겠지?
네.
자, to 부정사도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those feet help them to walk on the soft sand. 가능하죠?
네.
그죠? 자, 그래서 두 개 다 가능하다는 거 오늘 잊지 말아요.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해보죠.
Another special body part is the humps on their back.
그렇죠. 여기 hump는 뭘까?
Hump는 혹이요, 혹.
그렇죠. 혹을 얘기하는 겁니다. 해석해 볼까요?
그들 또 특별한 신체 부위는 그들의 등에 있는 혹들이에요.
그렇죠. 자, 그들의 벽이란다. 등에 있는 혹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다음 것도 한번 읽어보자.
Camels store fat in their humps.
해석해보자.
낙타들은 그들의 혹들에 지방을 저장해요.
그렇지. 잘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물렁물렁하죠. 얘네들. 그거 만지면 되게 화내요. 알고 있나요? <laughs> 얘네 막 이거 막 이렇게 만지면 그 화내는 모습이 밈으로 봤어요. <laughs> 자, 그 다음 거.
When there is nothing to eat, they use the fat.
해석해보자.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을 때 그들은 지방을 사용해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낙타는요, 몇 월, 며칠, 몇 날을 못 먹어도요, 이 등에 있는 지방으로 영양소를 흡수를 합니다. 자, 그 다음 것도 마지막 읽어볼게요.
So they can live up to 30 days without any food.
해석해보죠.
그래서 그들은 30일 동안 아무 음식 없이 살 수 있어요.
대단하죠. 그죠? 자, 낙타의 멋있는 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자, camels 뭐라 그러죠? Camels?
또, 빨간 글씨였어. 잠깐만요.
무섭네요. 무서워요. 다시 쓰세요. <laughs> 그렇죠. 그렇지. 이거 뜻이 뭐였지?
낙타들은 그들의 혹에 지방을 저장해요.
지방을?
혹들의 지방을 저장해요.
그렇죠. 저장. 그렇죠. 저장하다라는 뜻의 store이 있습니다. 자, 명사로 있을 땐 가게지만요. 동사로 있었을 땐 뭐다? 우리 저장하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네.
아주 잘했습니다. 조금 어려운데 항상 잘 해냅니다. 자, 우리 또 한번 가보시죠. 자, 어디로 갈까요? 띠동. 뭘까요?
이거는 shorts, 짧은 바지네요.
그 short. 그죠? 네, 바지를 보면 바지가 아주, 아주 작습니다. <laughs> 그죠? 자, 그냥 가볼게요. 자, 뭐죠? 저장하다.
Store이요.
그렇지. store. 마지막 우리 싸다, 감싸다 영어로.
얘는 wrap이요.
이거 좋습니다. 아주 잘했어. 자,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 뭐라 그러지?
You can be a superhero.
뜻이 뭘까요?
당신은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어요.
너는 영웅이 될 수 있어. 그치? 반장님이 없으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반이 어떻게 될지 슈퍼히어로가 없네. 자, 우리 서희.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고 해석해보자.
Have you ever seen superheroes in movies?
자, 해석해 볼게요.
당신은 영화에서 슈퍼히어로들을 본 적이 있나요?
그 다음 문장까지 읽고 마무리할게요.
They always help people in need. 그들은 항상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지요.
아주 잘합니다. 아, 시간 더 있었으면 좋겠다. 서희야, 선생님은 항상 그래. <laughs> 자, 다음 주 읽을 책도 You Can Be a Superhero입니다. 자, 왜 이렇게 사랑은 계속되네요. 다음 주에 봐요. See you next time. 안녕.
Good job. Do you say?